안녕하세요. 오늘은 광고 기획의 5가지 핵심 단계를 간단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광고 기획은 단순히 광고를 세팅하는 것이 아닌 해당 브랜드나 상품에 대해 체계적인 계획이 필요한 작업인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목표 설정, 타겟 정의, 메시지 개발, 매체 선정, 마지막으로 성과 분석 계획을 중심으로 광고 기획을 효과적으로 진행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목표 설정입니다. 광고를 집행할 때 가장 먼저 광고의 목적을 명확히 정해야 하는데요. 목표는 단순히 잘해보자가 아니라 구체적이고 실현 가능한 형태로 설정되어야 합니다. 이때 사용할 수 있는 게 스마트 원칙인데요. 스마트는 구체적이고 측정 가능하며 달성 가능한 목표를 현실적으로 명확한 기한 내에 이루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우리 브랜드의 신규 고객을 늘려야겠다 라는 목표는 너무 막연하죠? 대신 3개월 동안 신규 고객을 20% 늘린다 라는 목표는 구체적이고 측정 가능한 목표로 광고 성과를 명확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스마트 원칙에 따라 목표를 설정해서 광고 캠페인의 방향성을 명확히 잡는 게 첫 번째 단계입니다. 두 번째는 타겟 정의입니다. 아무리 좋은 광고라 해도 겨냥하는 타겟에 따라 결과가 완전히 달라지겠죠? 타겟은 단순히 연령과 성별을 정하는 데서 끝나는 것이 아닌 고객의 라이프스타일, 관심사, 구매 행동까지 면밀하게 분석해야 합니다. 타겟을 정의할 때는 크게 세 가지를 고려하는 것을 추천드리는데요. 첫 번째는 연령, 성별, 지역 등 고객의 기본 정보. 두 번째는 취향이나 일상을 반영한 관심사 또는 라이프스타일. 세 번째는 구매 이력과 장바구니 데이터, 소비 패턴을 이용한 구매 행동입니다. 예를 들어 20대 초반 여성을 대상으로 한 화장품 광고라면 22살, 대학생, 친환경 제품에 관심이 많고 SNS를 자주 이용하는 고객과 같이 타겟의 특징을 정리하면 어떤 타겟에게 어떤 광고를 어느 매체에서 집행해야 하는지 벌써 예상이 되시죠? 세 번째는 메시지 개발입니다. 타겟의 마음을 움직이고 행동을 유도할 수 있는 메시지를 만드는 단계로 보시면 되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건 우리 제품이나 서비스의 USP, Unique Selling Point를 효과적으로 전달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우리 제품이나 서비스의 USP, Unique Selling Point를 효과적으로 전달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핵심 메시지 개발에는 세 가지를 고려하셔야 하는데요. 첫 번째는 USP 강조로 핵심 메시지 개발에는 세 가지를 고려하셔야 하는데요. 첫 번째는 방금 말씀드린 USP 강조로 우리 브랜드, 내 제품에 대한 차별점을 강조시키고, 두 번째는 타겟의 성향에 따른 감성적, 논리적 접근, 세 번째는 타겟의 행동을 유도할 정확한 call to action, CTA입니다. 만약 이제 더 이상 고민하지 마세요. 당신의 피부를 위한 완벽한 솔루션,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와 같은 메시지는 타겟의 감성을 자극해 친근한 느낌을 준다면, 10초 만에 흡수되는 세럼, 2주 만에 피부결 개선 95% 경험과 같은 메시지는 구체적인 데이터와 결과를 강조해 논리적으로 신뢰감을 주는 메시지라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매체 선정입니다. 아무리 세분화된 타겟, 좋은 메시지를 가지고 있더라도 타겟이 이용하는 매체가 아니라면 효과가 없겠죠? 매체를 선택할 때는 타겟의 행동 패턴을 분석하는 게 좋습니다. 만약 타겟이 2030 세대를 타겟으로 하면 인스타그램이나 틱톡 같은 SNS 매체를, 지역 기반 고객이라면 네이버 플레이스나 검색 광고를 선택하는 것이 만약 2030 세대를 타겟으로 하면 인스타그램이나 틱톡 같은 SNS 매체를, 지역 기반 고객이라면 네이버 플레이스나 검색 광고를 선택하는 방식입니다. 더불어서 매체에서도 광고 캠페인에 따라 세부 타겟이 달라지니 매체는 면밀히 검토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성과 분석 계획입니다. 막연히 광고를 돌리기만 하면 의미가 없죠? 해당 광고를 통해 어떤 성과를 발생시켰는지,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 분석을 해야 합니다. 성과 분석에 자주 사용되는 지표는 CTR, 성과 분석에 자주 사용되는 지표는 CTR, 클릭률, CVR, 전환율, ROAS, 광고 투자 대비 수익률, 그리고 도달 범위 및 노출수입니다. 만약 클릭률은 높은데 전환율이 낮다면 랜딩 페이지에 문제가 있거나 광고 소재를 개선하는 등의 개선점을 도출해낼 수 있겠죠? 성과 분석에는 구글 GA4나 메타 광고 관리자, 네이버 다차원 보고서 같은 툴을 활용해서 데이터를 확인하고 캠페인을 최적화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광고 기획의 5단계를 알아봤는데요. 목표 설정, 타겟 정의, 메시지 개발, 매체 선정, 성과 분석까지 이 모든 단계를 하나씩 적용하면 광고 목적에 맞는 캠페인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궁금하신 점은 댓글이나 전화, 메일 주세요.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